찬밥 문정희. 아픈 몸 일으켜 혼자 찬밥을 먹는다. 찬밥 속의 서릿발이 목을 쑤신다. 부엌에는 각종 전기제품이 있어 일 분만 단추를 눌러도 따끈한 밥이 되는 세상. 찬밥을 먹기도 쉽지 않지만 오늘 혼자 찬밥을 먹는다. 가족에겐 따스한 밥 지어 먹이고 찬밥을 먹던 사람. 입 빠진 그릇에 찬밥 훑어 누가 남긴 무조각에 생선가시를 핥고 몸에서는 제일 따스한 사랑을 뿜던 그녀. 깊은 밤에도 혼자 달그락거리던 그 손이 그리워 나 오늘 아픈 몸 일으켜 찬밥을 먹는다. 집집마다 신을 보낼 수 없어 신 대신 보냈다는 설도 있지만 홀로 남은 찬밥 속에서 그녀를 만난다. 나 오늘 세상의 찬밥이 되어.